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씨 땡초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오늘은 이제 추억의 듣기평가 특집을 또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추억의 에피소드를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먼저 적어주셨는데요. 그래서 이런 주제로 방송을 하고 또 추가로 추첨이 있으니까 방송 끝나기 전까지 이제 추첨하는 내용으로 추억거리 재밌었던 거 적어주시면은 제가 또 선정해서 커피 쿠폰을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땡아.
틀릴수록 잘 보이는 세상. 땡기지플러스.
지금부터 제일 회 엠씨 땡초의 땡기지플러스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휴대폰의 볼륨이나 이어폰 등의 볼륨을 알맞게 조정해 주시고 퀴즈 답안 선택 시 재수정이 불가하므로 신중하게 답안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듣기 평가인 만큼 휴대폰이나 이어폰 등의 볼륨을 알맞게 조정해 주시고 신중하게 퀴즈 답안을 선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객관식 퀴즈는 정답을, 동률 퀴즈는 소신 있는 답안을 선택하시고 퍼센테이지까지 시간 안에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듣기평가 중간에 다른 화면으로 이탈하거나 다른 생각을 하실 경우에 득점을 못하거나 부정행위로 간주될 수 있으니 꼭 유의해 주시고 잠시 뒤 퀴즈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두 귀를 쫑긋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짧은 광고 뒤에 듣기 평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틀릴수록 잘 보이는 세상. 땡기지플러스.
아, good voice라고 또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랜만에 듣기 평가들 하실 건데요. 듣기 평가 예전에는 영어는 쓰는 문제가 많았지요. 토익, 토플 등. 네, 듣기 평가는 정말 잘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엠알 카드도 예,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오엠알 카드 같은 경우는 저도 이렇게 적다 보면은 이상하게 그 그림처럼 이어지는 그런 <laughs> 형태가 또 보이기도 합니다. 삼 번, 오 번, 일 번 이런 식으로요. 네. 자, 그러면 틀릴수록 보이는 세상, 여러분은 엠씨 땡초와 땡기지플러스 듣기평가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듣기평가 문제는 녹음된 이야기를 먼저 재생해드리고 문제를 드릴 겁니다. 자, 문제는 한 번만 들려드리니까요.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고 주의 깊게 들으시고 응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된 첫 번째 이야기 바로 들려주세요.
이야기의 흐름이 빠르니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이야기 시작됩니다.
미나는 어려서부터 인사성이 아주 밝았어요. 어른들을 보면 항상 안녕하세요를 달고 살아서 주위 사람들에게 늘 칭찬을 받았는데요. 같은 반 또래인 미나도 칭찬을 많이 받았는데요. 이유는 어려서부터 붙임성이 아주 좋았거든요. 처음 만난 사람들과도 십 분 만에 친해지는 붙임성이 있었는데요. 그런 두 사람의 장점을 보며 담임 선생님 진아 씨는 뿌듯하고 보람을 느꼈답니다. 그에 반해 같은 반 친구인 유나는 질투심에 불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반에서 일 등을 하던 유나는 공부 말고는 칭찬받는 일이 없었거든요. 사람만 좋으면 뭐해. 공부 못하면 훌륭한 사람이 못 된다는데 흥 이라면서 말이죠. 유나의 어머니인 안나 씨는 유나를 보며 늘 걱정이 많았답니다. 똑똑하고 공부 잘하는 것보단 사회생활을 잘하려면 인성이 좋아야 할 텐데 라며 말이죠. 또한 미나의 아버지인 철수 씨는 친구 영수 씨와 이야기하며 걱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우리 애가 다 좋은데 공부를 너무 못해. 예체능도 잘 못하고 공부도 못하는데 어떡하면 좋을까? 라며 말이죠. 영수 씨도 공감하는 눈치였는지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답니다.
자, 첫 번째 퀴즈 객관식입니다. 이야기 잘 들으셨죠? 다음 중 붙임성이 좋아 칭찬을 많이 받는 아이의 이름은 일 번 미나, 이 번 안나, 삼 번 유나, 사 번 진아. 자, 시간은 충분히 드렸고요. 자, 아직 응답을 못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자, 시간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 종료됐죠? 답변 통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나를 육십오 점 구 퍼센트, 네, 그리고 안나, 유나, 진아 이렇게 선택을 해주셨는데요. 답변 통계를 한번 볼까요? 자, 이 중에 정답은 사실 여성분들께서 좀 많이 맞춰주셨어요. 자, 그럼 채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일 번 미나입니다. 미나는 붙임성이 좋아 처음 만난 사람들과도 십 분 만에 친해지는 붙임성으로 칭찬을 많이 받았습니다. 자, 우리 한번 채팅창 보여주세요. 자, 뉴오뉴님께서 반갑습니다. 네, 이름이 다 비슷해서 헷갈려요. 대전화이팅투님 듣기평가 역시 힘들다 하셨는데, 자자님도 긴장해서 혹시 좀 많이 헷갈리셨을 수도 있어요. 네, 시리낭자님, 순은아님, 자, 동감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채팅창 오늘 봤고요. 자, 대기화면에서 저희 듣기평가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자, 두 번째 듣기평가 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두 번째 듣기평가 문제의 장르는 공포 괴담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듣기평가 문제는 동일하게 먼저 녹음된 이야기를 먼저 재생해드리고 문제를 바로 드릴 겁니다. 한 번밖에 못 들려드리니까 꼭 주의 깊게 들으시고 응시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준비된 두 번째 이야기, 공포 괴담 이야기 준비되셨나요? 바로 틀어주세요.
이야기를 잘 듣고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다음은 할른 스퀘어의 야간 경비 근무 지침서입니다. 이것은 중요한 근무 지침서이므로 항상 소지하며 숙지하고 있을 것을 명시하며 이를 가볍게 여겨 발생하는 모든 결과는 본인의 과실로 귀결됨을 알립니다. 첫 번째, 종합 쇼핑몰 할른 스퀘어는 지하 사 층, 지상 오 층의 층수 A동, B동, C동, D동까지의 구역으로 나누어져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외의 층이나 구역에는 접근하지 말 것. 두 번째, 각 건물마다 위치한 구직원 휴게실은 현재 무기한 폐쇄 상태이므로 안에서 인기척이 느껴지더라도 무시하고 출입하지 말 것. 세 번째, 누군가 부르는 소리에 뒤돌아보지 말 것. 누군가 건드려도 뒤돌아보지 말 것. 네 번째, 여성의 구두 소리가 들릴 경우 그 소리와 멀어지는 방향으로 이동할 것. 다섯 번째, 하얀색 로브를 입은 사람들을 발견할 경우 절대 다가가지 말아야 하며 그 혹은 그들에게 빛을 비추거나 말을 거는 등의 행동은 삼가할 것. 여섯 번째, 당신의 근무 시간인 야간에는 당신과 동료, 근무자들 외에는 존재할 수 없으니 근무복을 입지 않은 자들이 어둠 속에서 길을 물어보는 등의 당신의 주의를 끄는 상황과 마주하게 되었다면 그것들에게 반응하는 것을 삼가고 그대로 무시하며 근무에 집중할 것.
뭐? <laughs> 깜짝 놀라셨나요? 예. 두 번째 문제 괴담 퀴즈를 드렸는데요. 한번 채팅창 잠시만 볼게요. 아, 수님 무섭다고요? 제가 너무 좀 장난기가 있어서 <laughs> 뭐라고 갑자기 좀 외쳐서 죄송합니다. 자, 두 번째 퀴즈 이제 괴담과 관련된 객관식 퀴즈입니다. 자, 근무 지침서를 주의 깊게 들으셨나요? 자, 이 건물의 이름은 어떻게 될까요? 일 번 하른 스퀘어, 이 번 힐튼 스퀘어, 삼 번 홀튼 스퀘어, 사 번 할른 스퀘어입니다. 일 번부터 사 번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자, 시간 종료되었습니다. 자, 답변 통계 한번 볼까요? 자, 하른 스퀘어 십이 점 팔 퍼센트, 힐튼 스퀘어 이십오 점 오 퍼센트, 홀튼 스퀘어 육 점 사 퍼센트, 할른 스퀘어 오십오 점 삼 퍼센트. 자, 우리 채팅창 잠시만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자, 대전화이팅투님, 눈 감고 들었는데 건물명, 비슷한 건물명 함정이다. 사실 좀 함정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요. 저희가 준비된 퀴즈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동일 퀴즈로 또 다른 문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답변 통계 한번 보여주세요. 상세 통계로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성별로 보여주시고. 네, 이렇게들 맞추셨는데 이번에도 사실 여성분들이 좀 더 많이 맞춰주셨어요. 남성분들께서 조금만 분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점 다시 한번 보여주실까요? 자, 정답은 사 번 할른 스퀘어입니다. 소름 돋습니다. 뒤돌아보지 마시길. 제가 중간에 와! 라고 해가지고 더 놀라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퀴즈 바로 문제 한번 주실까요? 네, 세 번째 문제는 주관식 문제입니다. 문제 바로 보여주세요. 자, 설문 주관식입니다. 점수를 그냥 드리기로 했어요. 여러분들 좀 너무 어려우신 것 같아서. 자, 방금 이야기한 할른 스퀘어 건물에서 월급을 얼마 받으면 야간 경비로 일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없기 때문에 모두에게 점수를 다 드릴 거예요. 적어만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월에 오백만 원 이상 안 받으면은 이런 건물에서 하루도 일하기 힘들 것 같아요. 자, 답변 시간은 충분히 드렸는데 십 초만 더 드릴까요? 자, 천만 원. 와, 일억 이백, 천조. 네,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떤지 자, 실시간 응답 클라우드로 한번 보였습니다. 사망보험 해주나요? 뉴오뉴님께서 <laughs> 이 정도면 해줘야 되는 게 맞죠. 자, 답변들을 다 해주셨는데요. 자, 역시 다양한 의견들이 많아요. 금액이 엄청 큽니다. 자, 정해진 정답은 없기 때문에 답변을 하셨던 모든 분들에게는 점수를 드렸습니다. 색다른 게 재밌네요. 네, 맞았다 히히. 네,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방송은 귀를 쫑긋, 마음만큼은 콩닥콩닥 하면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다들 재밌게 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듣기평가 준비가 되어 있을 건데요.
자, 세 번째 듣기평가는 대전의 명물이죠. 성심당에서 일어난 젊은 커플들의 일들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듣기평가 문제는 녹음된 이야기를 먼저 재생해드리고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들려드리니 주의 깊게 들어주시고 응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준비된 영상 이야기 틀어주세요.
다음은 대전 성심당에서 젊은 커플인 빵돌이와 빵순이의 이야기입니다. 여러 가지 빵과 사물이 등장하여 헷갈릴 수 있으니 주의 깊게 들으시길 바랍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빵돌아. 성심당하면 보문산메아리, 튀김소보루가 유명하잖아. 튀김소보루에도 무려 세 가지나 있는데 너는 어떤 소보루가 제일 먹고 싶어?
튀김 소보루 하면 단팥이 들어간 소보루가 명성이 있지만 나는 고구마 소보루가 좋아. 성심당 본점에 가면 빵 종류가 엄청나다던데 빵순이 너는 무슨 빵을 먹고 싶은데?
에스엔에스에 누가 알려주는데 명란 바게트를 추천하더라고. 난 그걸 꼭 먹고 싶어. 또 매장에서만 먹을 수 있는 성심순 크림빵을 먹을 테야. 생일이니까 맛있는 딸기 케이크도 먹고. 자, 출발하자고.
A few moments later.
우와, 빵들이 너무 예뻐. 이것도 먹어보고 저것도 먹어보고 싶어.
벌써 생각이 바뀐 거야? 그래도 먹어보고 싶은 것부터 고르자. 튀김 소보루는 집에 가서 먹게 티소 패밀리로 사줄게. 난 판타롱 부추빵과 볼케이노를 먹고 싶어. 맛있는 케이크도 사자.
이 층에 식당이 있으니 거기서 먹으며 분위기 내자.
그래, 계산 끝났으니 자리로 옮길까? 자, 생일에 맞춰 초도 꽂고 불도 붙였고 소원을 빌어볼까?
나 집에 갈래.
자, 네 번째 퀴즈는 객관식 퀴즈입니다. 대전의 명물이죠. 모르시는 분들이 없었을 것 같아요. 성심당에서 일어난 젊은 커플 빵돌이와 빵순이에게 일어났던 일 관련된 퀴즈고요. 빵순이가 먹고 싶다고 언급하지 않았던 빵은 무엇일까요? 일 번 명란 바게트, 이 번 성심순 크림빵, 삼 번 판타롱 부추빵, 사 번 딸기 케이크. 자, 시간 충분히 드렸고요. 자, 다들 잘 선택해 주셨죠? 답변 통계 한번 볼까요? 오, 놀랍습니다. 다들 귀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자, 다들 정답 잘 맞춰주셨죠? 네, 정답은 바로 삼 번 판타롱 부추빵입니다. 판타롱 부추빵은 남자친구인 빵돌이가 언급을 했죠. 자, 채팅창 한번 보여주실까요? 야, 문제 예상 작중? 네, 적중? 네, 머리가 안 돌아가요. 뉴오뉴님 왜 화난 거죠? 자, 티소에서 안 나온 빵? 긴 거 찍어야지. 사진 찍기 전에 초 꽂아서 빵순이는 왜 화가 났을까요? 네, 창섭님, 박수박수님도 왜 화가 났을까요? 자, 그렇습니다. 어, 생각보다 저는 잘 맞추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방금 깜짝 놀랐는데요. 남은 문제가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다행히 동일 문제로 준비해 놨으니까요. 이제는 걱정 안 하시고 운빨 한 스푼, 공감 능력 한 스푼만 있으면 누구나 득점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주저하지 마시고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문제 준비가 되었죠? 자, 방금 전 성심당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로 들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정답이 없이 공감을 하면은 정답이 되는, 자, 땡기지만의 동율 퀴즈 문제 바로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걸로 동율 퀴즈를 내봤습니다. 자, 여자친구인 빵순이가 갑자기 집에 간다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일 번 먹고 싶은 빵 명란 바게트가 없어서. 아, 이거 너무 그렇죠. 이 번 빵돌이가 음료수를 묻지 않고 주문해서. 내가 좋아하는 음료수는 이게 아닌데. 자, 삼 번 딸기 케이크의 딸기를 빵돌이가 먼저 먹어서. 딸기 케이크에서는 시그니처가 딸기인데 말이죠. 사 번 오늘따라 빵돌이가 못생기게 보여서. 머리가 왜 이렇게 떡이 졌어? 뭐 등등 이유가 있겠죠. 자, 시간 충분히 드리고 있습니다. 응답해 주시고요. 자, 시간은 끝났습니다. 시간 종료되었죠. 답변 통계 한번 보여주실까요? <laughs> 이렇게 나왔어요. 딸기 케이크에 딸기를 빵돌이가 먼저 먹어서. 너무 얄밉습니다. 저 같으면은 케이크에 머리를 좀 쿵 하고 박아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나왔어요. 성별로는 어떻게들 생각하실까요? 남녀 생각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보았습니다. 저 여성분들께서는 먹고 싶은 빵 명란 바게트에서 화가 난 이유가 좀 더 많다. 그리고 딸기 케이크에 관련해서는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좀 더 많고요. 그리고 빵돌이가 음료를 내가 뭘 좋아하는지 취향도 묻지 않고 주문했다를 남성분들이 좀 더 많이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의 차이가 많다라는 걸 보았습니다. 자, 재밌는 통계 보았고요. 어, 못생긴 게 죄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사실 못생겨도 마음이 착하면, 마음이 잘생기면 되죠. 자, 동률 채점 해드렸고요. 다들 공감 한 스푼이랑 운빨 한 스푼만 있으면 잘 맞추실 수 있습니다. 자신감 가지시고 응시해 주실게요. 좋습니다. 자, 추억을 회상해보는 시간, 저희 땡기지플러스 저희 엠씨 땡초와 함께하는 듣기평가, 공감 듣기평가 시간을 드렸습니다. 현재 학생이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성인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추억을 회상해보는 시간을 잠시 드릴 건데요. 나는 듣기평가 응시 중에 이럴 때 짜증나더라 하는 순간들 혹시 다들 있으실까요? 예, 저는 뭐 앰뷸런스라든지 경적소리, 그리고 학교 뒤인지 옆인지 어디에서 갑자기 나는 그런 공사 현장 소리 같은 게 있어가지고 좀 짜증났던 기억이 납니다. 그 회상하는 시간을 좀 잠시 한번 드려볼까요? 자, 자자자님, 기침해서 중요한 부분 못 들었을 때 꼭 그렇죠. 이렇게 이런 소리 나면은, 예, 옆에서 헛기침하는 친구 있을 때, 기가 선생님 발소리, 와, 오랜만에 듣습니다. 기술과정 아닌가요? 자, 저하고 혹시 연배가 비슷하실지 좀 궁금합니다. 익명님, 네, 옆에서 자는 친구가 있을 때 어떻게 자도 괜찮을까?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된 문제 한번 자 이제 드릴 건데요. 자, 추억의 듣기 평가를 회상해보는 문제, 다음 문제 바로 보여주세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 바로 주세요. 자, 동일 추억의 퀴즈 듣기평가 응시 중에 가장 짜증나는 순간이 있습니까? 자, 일 번 중요한 순간에 의자를 끄는 소리, 이 번 중요한 순간에 재채기나 코를 훔치는 소리, 삼 번 중요한 순간에 뭔가 모르지만 반복적인 소리, 사 번 중요한 순간에 필기구가 떨어지는 소리. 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 있는 친구가 무릎을 계속 이렇게 비비면서 슥슥슥슥 하는 소리가 좀 나요. <laughs> 동률 배점이 삼백 점인데 짧아요. 사실 이거를 제가 좀 뒤집기로 생각을 해서 삼백 점으로 점수를 좀 많이 드리고 시간을 좀 짧게 한 부분도 있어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시간 길게 좀 해보겠습니다. 그럼 답변 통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음, 네, 중요한 순간에 의자를 끄는 소리 때문에 가장 많이 짜증났다. 네, 그리고 중요한 순간에 재채기나 코 훔치는 소리, 그 다음에는 중요한 순간에 반복적인 소리, 그리고 필기구 떨어지는 소리 등으로 이렇게 짜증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 상세 통계를 성별로 한번 보여주실까요? 아, 이렇게 나왔네요. 여성분들께서 삼십, 그리고 남성분들께서는 사십으로 의자 끄는 소리가 가장 많이 짜증났다라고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짧았으니까 동율 퀴즈 하나 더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준비된 마지막 퀴즈를 드리기 전에 자, 학생이나 직장인, 성인 모두 이러한 경험들을 다들 한 번씩 해보셨잖아요. 그래서 많이 공감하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인생을 숫자나 점수로만 판단하고 잣대를 들이밀기에는 부족하지 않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공부하다가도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도 집안일을 하다가도 짜증이 날 때면 땡기지 플러스에서 공감 능력 친구들을 매주 만날 생각을 하면서 한 주간 힘내고 또 그렇게 한 달 버티고 일 년을 버틸 수 있도록 엠씨 땡초가 매순간 응원을 해드릴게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음료 드시고 에너지 충전해 보시라고 추첨 다섯 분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자, 커피 쿠폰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포르테님, 네크람님, 아라리님, 아르릉님, 대전화이팅투님. 자, 추첨 결과로 이렇게 다섯 분을 뽑아드렸는데요. 어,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커피 쿠폰 다섯 분 말고도 제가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린 미션 다들 기억나실까요? 네, 추억을 채팅창에 먼저 적어주신 분들 중에서 제가 또 한 분을 추가로 추첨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분은 제가 따로 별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 가지 의견을 주셨는데 잠시 추첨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제가 자체적으로 좀 추첨을 해봤는데요. 대전 화이팅 투님 축하드립니다. 학창시절 스카우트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또 사회 속에 녹아져가는 추억이 있다라고 해주셨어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다섯 분 방금 추첨을 드렸는데 대전 화이팅 투님까지 해서 저희 총 여섯 분을 또 추첨으로 커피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예, 다음에도 또 다른 분들도 기회 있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매주 팀원분들하고 이렇게 수요일에 방송 오후의 퀴즈를 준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생각과 기대에 벌써 다음 주 방송은 어떤 주제로 방송을 할지, 어떤 유익한 시간을 보낼지 늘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문제는 방송 주제에 관한 동율 퀴즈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문제 바로 보여주세요. 자, 동율 퀴즈입니다. 듣기평가 특집은 다음에 또 일 번 했으면 좋겠다, 이 번 듣기평가 어렵습니다. 다른 특집을 기대합니다. 자, 일 번과 이 번 중 여러분들의 의견을 눌러주세요. 자, 시간은 종료가 되었습니다. 두구두구두구 답변 통계 보여주세요. 했으면 좋겠다가 좀 더 많습니다. 그럼 듣기평가 특집은 다음에 더 재밌게 또 시간은 넉넉하게 드리면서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께서는 추억의 듣기평가 특집으로 엠씨 땡초와 계속 같이 하고 계셨습니다. 어떻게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셨을까요? 어렵다라는 분들도 많으시고 재밌다라는 분들도 네, 의견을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반반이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만큼 저희가 잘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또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도 틀릴수록 잘 보이는 세상 땡기지에서 공감 능력 한 스푼이랑 듣기 능력 한 스푼으로 열심히 달려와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최종 순위가 남았죠? 최종 순위 한번 보여주실까요? 이렇게 이십 위 안에 드신 분들 공감 능력 한 스푼이랑 듣기 능력 한 스푼들이 좀 더 우월하셨던 분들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순위권 삼 위 보여주세요. 자, 미호님 육백이십 점 축하드립니다. 이 등 보여주실게요. 아라니님 축하드립니다. 일 등 테리님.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늘 처음 보는 아이디들도 있는 것 같은데 닉네임 제가 꼭 기억하고 다음 퀴즈 때도 반갑게 인사로 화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위권 삼 위까지 들어오신 분들에게도 추가로 음료 쿠폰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사람에게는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데요. 자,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공감하는 시간을 가지다 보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어느덧 이렇게 시간이 빨리 끝나가는데요. 자, 사람에게는 귀가 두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물주가 인간을 만들 때는 입은 한 개로 귀는 두 개로 만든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말도 하고 듣기도 하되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두 귀로 두 배 혹은 더 많이 듣고, 들었으면 좋겠다. 그런 의미라고 하는데요. 여기서의 의미는 경청의 중요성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하여 오늘의 방송은 두 귀로 듣는 듣기평가 특집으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방송으로 꼭 약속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